자, 이제 모성간호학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모성간호학 지금 이 <laughs> 강의를 저 자료를 정리하다가 보니까 작년에 현무사 책으로 하고 오늘은 올해는 수문사 책으로 하다 보니까 이 책의 목차가 좀 달라요. 순서가. 그래서 그걸 다 잡기도 되게 좀, 음, 좀 힘들기도 하고, 아, 그래서 요거 일단 <laughs> 정리는 현무사 중심으로 해가지고 마인드맵은 보고, 기출문제는 이제 수문사식으로 순, 순서대로 정리를 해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자, 여성건강간호학의 첫 번째 이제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이게 현문사이든 수문사이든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뭐냐면 여성건강에 대한 정의이자 목적이더라고요. 그럴 때 우리가 여성, 우리는 옛날에 모성간호학이라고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성건강이라고 바라보는데, 그때 여성이라고 바라볼 때 광의적인 여성이 누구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성을 여성으로, 그렇죠. 여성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에 대한 그 건강 갖다 얘기를 해서 우리들에 있어서의 건강 유지 증진, 그 다음에 질적인 삶의 영위 갖다가 보고 있고요. 하위적 개념이자 협의적 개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생식기 연령이라고 얘기를 하죠. 즉 생식이 가능한 사춘기부터 폐경기 이후 여성한테, 폐경기 이후 여성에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제 여성 건강의 목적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성폭력이자 성폭력이 나오는데, 우리가 성폭력, 여성폭력, 가정폭력은 건강 증진 파트에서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공부하고 이제 봐야 되는 것이 생식기계의 그 구조와 기능이에요. 그래서 크게 우리가 어, 외부적으로 보이는 거를 외생식기, 질을 중심으로, 바깥 안쪽에 있는 거를 내생식기라고 구분하고, 각각에 있어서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국시에서 많이 물어보고 있고요. 우리는 아직까지 이 생식기 구조와 기능에서 따로 시험 문제 물어본 적이 없는 것이 굉장히 특징이에요. 왜냐면 사실은 우리가 학교 나가서 보건교사가 나가서 이제 그 월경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교육을 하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는데 이상하게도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도 생식기에서 여성 생식기, 특히나 우리가 내생식기의 구조와 기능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봐두셔야 되겠고, 그중에 이제 또 유방에 대한 것도 같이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월경 이제과 폐경에 대해서 이제, 어, 그 책의 오 장에서 지금 그 내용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처음으로 월경을 했다 하는 걸 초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 시작 시기는 팔 세에서 십일 세 시작을 하지만 일 내지 이 년 동안은 아직까지 시상하부 뇌하수체 에스트로겐의 그 축이, 호르몬 축이, 어, 성숙하지 못해서 불규칙해요. 그리고 통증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또 배-, 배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점차적으로 이제 성숙해 가면서 이런 시상하부 뇌하수체 에스트로겐의 그 축이 딱 이제 고리를 영, 음, 성숙해서 딱 자리를 잡아서 이제 규칙적으로 그 월경을 하게 되죠. 시험 문제는 이천십삼 년도 시험 문제, 이런 그 뇌하수체 전엽과 그 월경, 그 뭐죠?
여성 생식기와 관련해서 이런 호르몬, 뭐 월경 관련된 호르몬의 주기에 대해서 국, 어, 주관식 시험 문제로 물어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 호르몬의 기능을 갖다가 각각 물어봤던 문제들이 있죠. 구십삼, 구십오 년도 시험 문제 나왔었고요. 폐경이 이 책은 뒤쪽 파트 십구 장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문사는 앞쪽에 있어요. 그래서 폐경에 대한 건 나중에 우리가 문제에서 보도록 하는데, 어, 폐경을 정의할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폐경의 증상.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보면은, 음, 질벽이 얇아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문제, 그걸 주관식으로 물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폐경에 있어서의 증상 갖다가 병리 기전과 생리 기전이라고 얘기를 되겠죠. 생리 기전과 관련해서 알고 있는지를 물어봤었죠. 또 우리가 지난번에 성인간호에서 봤던 것처럼 골다공증에 대해서도 관련해서 물어본 적이 있었고요. 생식기 검진 파트는 순서 주의할 것, 성경험 없는 대상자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로 국시의 단골 문제로 기출되고 있고, 우리 측에서 나왔던 문제는 유방자가 검진의 시기, 자세에 대해서 물어봤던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거의 기출문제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기출문제를 잠깐 보면 제오 장 생식기계 구조와 기능에서 이제 여성 호르몬, 저희가 다룰 건 이제 생식기계 구조와 기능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성 호르몬에 대해서 기능을 알고 있는지, 그래서 프로제스테론 호르몬의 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 무엇이냐, 기초 체온 측정 시 배란 직후에 체온 상승 양상과 그 변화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이 무엇이냐, 각각 프로제스테론을 물어봤는데 그렇다고 에스트로겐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고요. 두 가지 다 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고, 이천십일 년도 시험 문제 여성의 생리적 변화를 조절하는 내분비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이 무엇이냐를 물어봤죠. 그래서 에프에스에이치, 엘에이치, 에스트로겐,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프로제스테론, 그 다음에는 옥시토신까지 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옳은 거를 찾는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이거는 정말 상세하게 다 알아야지만 시험 문제에 그쵸 답을 갖다가 찾을 수 있는 객관식 문제예요. 이걸 역으로 뒤집으면 어, 호르몬을 갖다가 이렇게 이름을 갖다가 쓰는 이제 가로치고 뭐 가로 안에 들어간 호르몬의 이름이 무엇이냐. 또는 이제 그 호르몬의 그 기능을 두고 나서 가로치고 점액의 점도의 변화, 양의 변화, 자, 이런 것들 갖다가 물어볼 수 있는 주관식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도 시험 문제예요. 십 점짜리 문제로 기출되었던 문제이죠. 이천십삼 년도면은 주관식으로 다시 이제 뒤바뀌었던 해에 첫 해 나왔던 문제예요. 십 점짜리 문제로 나왔던 문제인데, 다음은 월경과 관련된 고민을 갖고 있는 중학생의 사례이다.
여러분이 중학교에 이제 그 배치를 받게, 발령을 받게 되면은 뭐 여성 아이들은 거의 다 대부분의 월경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왔던 사례라고 생각하시면서 현장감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학년 이 아무개 칠 개월 전 초경을 시작하였죠. 아까 초경을 시작하면은 일 내지 이 년은 불규칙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월경주기는 불규칙하여서 이 개월 만에 하기도 한다. 기간은 칠 일 이상이래요. 그러니까 기간이 길어요. 그리고 처음 이, 삼 일 동안은 패드 다섯 개지, 여섯 개, 여섯 개 적-, 적실 정도로 양이 많고요. 걱정이 되어 산부인과 진료를 받았더니 초경 시 흔히 나타나는 월경 양상이라고 한다. 자, 삼 학년 학생 김아무개. 월경 끝나고 삼, 사 일 정도 지나니까 질분비물이 많아졌는데 악취가 없고 가끔 하복부에 통증이 있다. 산부인과도 진료를 받았더니 특별한 질병은 아니라고 한다. 월경 주기는 불규칙하다. 그래서 뇌하수체 전엽과 난소 호르몬에 따른 이제 물어보는 문제는 첫 번째, 뇌하수체 전엽과 난소 호르몬에 따른 자궁 내막의 주기별 변화를 설명하시오. 그리고 사례 일에서의 월경 양상과 그 원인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사례 이에서의 질 분비물 증가와 하복부 통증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한 질 분비물 증가가 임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서술을 하시오. 그러니까 네 가지를 지금 물어봤는데 십 점짜리 문제니까 적어도 하나당 이 점 이상씩, 그쵸? 어, 이 점 오에서 그렇게 점수가 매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일단 뇌하수체 전엽과 난소 호르몬에 따른 자궁 내막의 주기별 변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것을 설명을 좀 해줘야 되겠죠. 일단 도표는 알기 쉽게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가 전체 월경기를 갖다가 월경과 관련된 단계를 들려고 한다면 네 단계를 들죠. 월경기, 이제 월경기에서 막 이제 혈액이 나오는 월경기, 그 다음에 이제 자궁내막이 증식되는 증식기, 그 다음에는 분비기, 다시 월경전기에서 월경기로 이제 돌아가게 되고, 그러면서 각각 호르몬의 변화와 함께, 그쵸? 호르몬의 변화와 함께 거기에 따라서 이제 월경이 이루어지는데, 요거를 다시 이제 얘기를 하면, 어, 자, 일단 우리는 그 시사, 지난번에 성인간호학에서 공부를 할 때 우리가 호르몬은 보통은 그 음성회안 대먹이 기전에 의해서 자극되는 경우들이 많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서, 어, 모든 것을 관장하는 전체 총사령관은 시상하부이고요. 시상하부에 의해서 뇌하수체가 전엽과 후엽으로 나눠져서 사실상 통제하는 것은 시상하부가 가장 지금 상위인 거죠. 그래서 일단 월경이 됐어요. 그러면 혈액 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레벨이 다 확 떨어진 거죠. 그러면 다시 이제 어때요? 레벨이 떨어졌으니까 이걸 갖다가 분비를 촉진하기 위해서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 돼서 시상하부가 자극되겠고, 시상하부에서 gonadotropin releasing hormone이라는 성선 자극 호르몬이 분비가 되죠. 성선 자극 호르몬은 다시 뇌하수체 전엽으로 가서 첫 번째, 에프에스에이치 분비를 촉진해요. 우리가 보통 난포자극 호르몬이라고 하는 거. 난포자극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면은 이 난포자극 호르몬은 어디로 가냐? 난포를 자극하러 가겠죠. 그 난포가 어디에 있냐? 난자가, 난소가 있는 데 있죠. 그래서 난포에 가요. 그래서 난포에 가서 원시난포를 성숙난포로 발달시키고 다시 성숙난포에서 에스트로겐 분비를 촉진하는 거죠. 그 에스트로겐이 이제 쭉쭉쭉쭉 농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월경주기 십삼 일 정도가 되게 되면은 다시 어떻게 하냐면은 에프에스에이치는 이제 너무 많으니까 얘는 좀 떨어지고 다시 엘에이치 분비 네가 좀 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엘에이치 분비를 촉진해요. 자, 그래서 엘에이치 분비가 촉, 촉진이 되면서 거기에 따라 가지고서 <clears throat> 촉진되고 성숙난포가 이 프로제스테론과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복강내로 배출되죠. 그거를 보통 우리가 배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그 성숙난포는 배란 후에 황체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제 황체화 호르몬인 프로제스테론 호르몬은 이제 에프에스에이치 분비가 떨어지고 전엽에서 엘에이치 분비가 촉진되면서 황체를 갖다가 어때요? 황체화를 갖다가 더 풍성하게, 황체를 풍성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황체화를 풍성화시켜주기 위해서 엘에이치 분비가 촉진이 되게 되면 촉, 어, 분비가 촉진되고 이 엘에이치 분비는 황체에서 테스토, 테스토스테론의 호르몬, 아니 죄송해요. 프로제스테론, 프로제스테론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죠. 그래서 이제는 어, 배란이 되고 나면은 에스트로겐 분비도 일부 되지만 프로제스테론이 엘에이치 분비에 의해서 더 분비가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에 따라서 음, 에스트로겐 농도하고 프로제스테론 농도가 고농도가 되면서 그야말로 이제 자궁이 임신에 적합한 아주 풍성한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 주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월경이 이제 체내에 자궁, 어, 정자가 들어오지 않고 임신이 되지 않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또 나는 어때요? 잠시 또 쉬어야 되겠죠. 그래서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 호르몬 기능이 확 떨어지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허혈이 되고 프로스타글란딘 분비가 되면서 이제 수축이 되면서 배도 아프고 떨어져 나오는 이제 월경이 되고 다시 월경이 되고 남은 음성 되먹임 기전에 의해서 다시 또 시작하고 자극으로 반복되는 이런 이제 그 특징을 갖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사례 일의 그 아이인 이 학생에 대한 건데 초경에 따른 정상적인 주기의 불규칙이다. 그러니까 초경 시에는 아직 시상하부 난소체, 난소의 호르몬 분비축이 미숙하여서, 그렇죠? 아직은 미숙하여서 기간이나 양이 불규칙한 정상적인 모양을 갖고 있겠고요. 그 다음에 월경 삼, 사일째 분비물 증가와 하복부 통증은 왜 생기는가? 음성, 월경 삼, 사일 지나면 보통 오 일 정도가 되는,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음성 되먹임 기전에 의해서 조금 전에 설명했죠. 뇌하수체 전엽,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에서 에프에스에이치 분비가 자극되기 시작하죠. 다시 그럼 에프에스에이치는 다시 원시난포에 가서 에스트로겐 분비를 촉진하죠. 그래서 거기다 점액 분비가 증가되기 시작을 하겠고요. 하복부의 통증, 월경 삼, 사일이라고 한다면 월경전 증식기에 많이 분비가 됐었던 분비기에, 죄송해요. 네, 분비기. 분비기에 분비가 촉진되는 프로스타글란딘에 의해서 자궁근 수축과 자궁동맥 혈관 경련으로 인한 허혈과 자궁부 경련 때문에, 하복부의 경련 때문에 통증이 유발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기출되었던 그 문제, 흔히 우리가 여중생 아이들이 갖게 되는 대표적인 월경과 관련된 저 일, 정상적인 그쵸 것들을 잠깐 같이 해서 봤고요. 질 분비물 증가가 임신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한다면, 자, 임신 중에는, 임신 중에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일단은, 음, 태반에서도 분비가 되고 난소에서도 분비가 되죠. 두 가지 양, 그 호르몬 분비가 다 올라가요. 이 두 가지 호르몬이 자궁경부를 자극을 해서 다량의 점액성 분비를 분비시키죠. 이 점액은 정상 임신 중에 증식한 질의 상피세포가 박리된 것으로 흰색을 보통 띄어서 우리가 백대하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이 경, 점액은 경관 안쪽을 채워서 점액성 마개를 갖다가 형성하게 되고요. 이 점액성 마개가 임신 중에 박테리아 침입을 막는, 즉 임신과 임신, 임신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한다면 이 점액성 마개는 임신 중에는 박테리아 침입을 막는 장벽의 역할을 갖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또, 어, 산성이 되어서 다른 미생물로부터 감염이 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갖게 되죠. 장벽하고 미생물로부터의 보호를 갖게 되겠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분만이 다가오게 되면 이 마개가 떨어져 나가죠. 이걸 보통 우리가 이슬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임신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한다면은 일단 박테리아 침입을 막는 장벽, 또 미생물로부터의 감염을 막아주는 것을 볼 수가 있다. 네, 그렇게 두 가지에서 같이 해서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제육 장에서 신체건강서적에서 봐야 될 거는 월경, 아까 유방 관련된 문제가 나왔었죠. 유방자가 검진은 월경 주기 중 언제 하는 것이 제일 좋으냐? 아이고, <clears throat> 오타가 있네요. 답이 칠 일째예요. 답을 이 번으로 정정해 주세요. 여성이 유방자가 검진을, 검진 시기를 생리하는 여성과 생리를 하지 않는 여성으로 구분하여서 쓰고 유방 시진 시 취해야 될 자세를 네 가지만 써보래요.
생리하는 여성은 월경 시작 후 오 내지 칠 일째, 이 시기는 호르몬으로 인한 유방결절이 감소되어서 유방암 확인이 용이한 시기이기 때문이겠고요. 생리하지 않은 여성이라고 한다면 특정 날을 정해서 시행하도록 한다. 유방 시진할 때의 자세, 일단 상의를 벗고 양팔을 옆으로 내린 자세에서 선자세에서 보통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양팔을 갖다 올린 자세에서, 그 다음에는 양손에 손을 대고서 앞으로 기울여서, 그 다음에는 누워서 우리가 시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자세여서 선자세, 그 다음에 눕힌 자세로 네 가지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왜냐하면 서 있어도 각각 자세가 손 내리고 올리고 이 자세 세 가지니까 눕힌 자세까지 네 가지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천십일 년도 시험 문제예요. 보건교사가 여교사를, 여교사들을 대상으로 유방자가 검진에 대한 교육계획서를 작성하였다. 기역 미음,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서 옳게 기술해 보래요. 옳게. 음, 유방자가 검진의 시기, 어, 유방자가 검진해서 어, 유방암의 원인, 증상, 이유를 설명하면서 유방자가 검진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유방자가 검진은 나중에 이제 유방자가 검진을 보면서 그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부분적으로 거기 지금 내용이 빠져 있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것은 유방자가 검진하는 시기. 그렇죠? 그래서 월경 시작일로부터 폐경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유방, 유방암의 대표적인 증상. 자, 그걸 갖다가 물어보고 있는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거 이제 기출되었던 문제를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일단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내용 들어가서 정리해서 보도록 할게요.